우리 모두 삼백오십일 장 함께 찬송합시다. 삼백오십일 장입니다. 기도하는 이 시간 주께 무릎 꿇고 우리 구세주 앞에 다 나아가네. 믿음으로 나가면 주가 보살피사 크신 은혜를 주네. 거기 기쁨 있네. 기도 시간에 복을 주시네. 고난 내 마음 속에 기쁨 충만하네. 기도하는 이 시간 주가 곁에 오사 인자하신 얼굴로 귀 기울이네. 우리 마음 비우고 주를 의지하면 크신 은혜를 주네. 거기 기쁨 있네. 기도 시간에 복을 주시네. 고난 내 마음 속에 기쁨 충만하네. 기도하는 이 시간 주께 엎드려서 은밀하게 구할 때 꼭 응답받네. 잘못된 것 아뢰면 지근히 여기사 크신 은혜를 주네. 거기 기쁨 있네. 기도 시간에 복을 주시네. 고난 내 마음 속에 기쁨 충만하네. 기도하는 이 시간 주를 의지하고 크신 은혜 구하면 꼭 받으리라. 의지하는 마음에 근심 사라지고 크신 은혜를 주네. 거기 기쁨 있네. 기도 시간에 복을 주시네. 고난 내 마음 속에 기쁨 충만하네.
우리 인생이 근심이 없지 않을 수는 없습니다. 우리 인생이 걱정거리가 없지 않을 수는 없습니다. 우리가 근심과 걱정 가운데 살기 때문에 인간 아닐까 싶습니다. 그런데 그러기 때문에 또 믿음이 있는 거고요. 우리에게 근심이 없다면 믿음이 필요 없겠죠. 걱정, 걱정이 없다면 믿음의 기도 역시 필요 없을 것입니다. 오늘 찬송에 이런 말이 나와 있어요. 이런 가사가 근심이 사라진다. 의지하는 마음에, 기도하는 마음에 근심이 사라진다. 성도 여러분, 근심이 태산을 이루며 살아갑니다. 그렇지만 기도하면 할수록 근심이 사라지고 기쁨과 평화가 오늘 우리 가운데 넘쳐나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저청중앙교회가 기도하는 교회 되기를 위해서 오늘은 기도합시다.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는 교회, 성령으로 충만한 교회, 그래서 기도로 기적을 만들어가는 교회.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기도하, 기도하기 위해서 예배당에 나오고, 기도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기 위해서 기도하고, 이런 기도하는 교회 되기를 위해서 오늘은 함께 기도하며 주님 앞에 나아가도록 합시다. 함께 기도합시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저청중앙교회를 사랑해 주시고 저청중앙교회를 복되게 하여 주셔서 저청중앙교회가 기도하는 교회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할 때 근심이 사라지고 기도할 때 주님께서 우리를 측은히 여기사 우리에게 큰 기쁨을 허락해 주실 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주께 엎드려서 간절히 은밀하게 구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응답해 주시고 우리의 인생에 놀라운 기적적인 일들이 아버지 하나님 나타나게 될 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청중앙교회 이 예배당이 기도의 소리로 가득 넘치는 예배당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기도의 일꾼들이 많아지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기도로 아버지 하나님 기적을 일궈갈 수 있는 저청중앙교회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부족하고 나약하기 그지 없습니다. 아버지, 우리는 우리 인생의 근심과 걱정 속에 우리는 살아갈 뿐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기도라는 엄청난 도구가 있고 아버지 기도라는 엄청난 능력이 오늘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기도의 능력을 가진 사람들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그리하여 기도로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이뤄갈 수 있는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오늘도 우리를 그 은총 가운데 우리를 세워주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놀라운 뜻을 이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장로님들부터 시작해서 권사님들, 안수집사님들, 성도들이 이르기까지, 심지어 어린 아이들이 이르기까지 기도의 소리가 높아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로 형통함을 일궈가게 하여 주시고 기도로 축복의 밭을 일궈갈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아버지 하나님 기도의 능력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기도의 역사를 허락해 주시옵소서. 기도를 꿈꾸는 백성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하나님의 은총 안에 우리를 세워주시고 그 은혜 안에 우리를 인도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영광으로 살아가는 성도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기도하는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고 기도로 하늘의 문을 여는 백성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어, 야고보서 오 장 말씀입니다. 야고보서 오 장 야고보서 오 장 말씀입니다. 십이 절부터 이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십이 절부터 이십 절 함께 봉독합시다. 내 형제들아, 무엇보다도 맹세하지 말지니 하늘로나 땅으로나 아무 다른 것으로 맹세하지 말고 오직 너희가 그렇다고 생각하는 것은 그렇다 하고 아니라고 생각하는 것은 아니라 하여 정죄받음을 면하라. 너희 중에 고난당한 자가 그는 기도할 것이요 즐거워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찬송할지니라. 너희 중에 병든 자가 있느냐? 그는 교회 장로들을 청할 것이요 그들은 주의 이름으로 기름을 바르며 그를 위하여 기도할지니라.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그를 일으키시리라. 혹 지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사하심을 받으리라. 그러므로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며 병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큼이니라. 엘리야는 우리와 같은 성정을 성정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 이로되 그가 비 오지 않기를 간절히 기도한즉 삼 년 육 개월 동안 땅에 비가 오지 아니하고 다시 기도하니 하늘이 비를 주고 땅이 열매를 맺었느니라. 내 형제들아, 너희 중에 미혹되어 진리를 떠난 자를 누가 돌아서게 하면 너희가 알 것은 죄인을 미혹된 길에서 돌아서게 하는 자가 그 영혼을 사망에서 구원할 것이며 허다한 죄를 덮을 것임이라. 아멘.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자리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어떤 일을 하든지 어떤 환경에 있든지 믿음으로 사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일에든지 믿음을 더하면 그때부터는 뭔가 인생의 문제가 상황이 급반전되기 시작합니다. 똑같이 오늘 말씀을 잘 읽어보면 기도이긴 한데 그냥 기도가 아니라 믿음의 기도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기도에도 믿음이 더해져야 돼요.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다, 구원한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죄를 범할지라도 사하심을 받게 된다. 기도에 믿음이 더해지면, 더해지면 그렇다는 거죠. 그러니까 기도도 그냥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믿음의 기도가 필요합니다. 믿음이 더해져야 됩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믿음은 그냥 믿음이 아니에요. 단순한 믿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그냥 믿습니다라는 믿음을 의미한 것이 아니라 죄를 고백하는 믿음을 말해요. 그래서 오늘 말씀이 이제 그 얘기가 나온 거죠. 십육 절을 보면 그러므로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고 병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이렇게 나온 거죠. 그러니까 죄를 고백한다, 고백하는 것 없이 믿음이라 할 수 없고 죄를 고백하는 것 없이 기도할 수 없다는 거죠.
그래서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며 병 낫기를 위해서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큼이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의인이란, 여기서 의인은 진짜 막 엄청난 의인이 되는 것이 아니라 죄를 고백을 통해서 죄 사함을 받은 사람, 이 사람이 의인인 거예요. 그래서 의인이란 죄를 고백할 줄 아는 사람을 의미해요. 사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죄를 고백하지 않고 사는 사람이 참 많습니다. 죄를 지어도 죄인이 아닌 척, 심지어 예수 믿는 사람만 주님 제가 죄인입니다 라고 고백하며 사는 것 같아요. 많은 사람들이 분명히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죄인이 아닌 척 살아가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렇게 살아가죠. 그런데 기독교인들만은 매일매일 하나님 앞에 주님 제가 죄인입니다. 주님 앞에 이런 죄를 지어 싸우니 주님 저를 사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고백할 수 있는 사람들이란 말입니다. 그러니 기독교인이 되었다는 것은 죄를 고백할 수 있는 능력을 가졌다. 죄를 고백할 수 있는 능력 하나만 갖춰도 대단한 거죠. 사실 우리가 죄가 있는 한 우리에게서 능력이 나가지 않아요. 그러니까 죄는, 죄는 우리에게서 능력이 나가는 것을 방해해요. 죄가 있으면 절대로 능력을 발휘할 수 없어요. 그러니까 그래서 죄를 먼저 서로 고백하고 의인이 되고, 의인의 기도가 결국 엄청난 기적을 일으킨다. 그러니까 기적을 불러오는 기도는 이제 믿음의 기도고, 이 믿음의 기도는, 믿음이란 죄를 서로 고백할, 죄를 고백할 수 있는 힘이에요. 의인의 기도인 거죠. 성도 여러분, 죄에서 떠나가게 하는 것, 미혹의 자리에서 벗어나게 하는 것. 그래서 야고보 사도는 이것이 지상 최고의 기적이라고 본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 구절 십구 절 이십 절에서 이렇게 얘기를 한 거죠. 내 형제들아, 너희 중에서 미혹되어 진리를 떠난 자가 자를 누가 돌아서게 하면 너희가 알 것은 죄인을 미혹된 길에서 돌아서게 하는 자가 그 영혼을 사망에서 구원할 것이며 허다한 죄를 덮을 것이다. 이것보다 더 큰 기적은 없다는 거죠. 최고의 기적이죠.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 인생에 가장 귀한 일은 기적이 일어나는 거죠. 그런데 이 기적은 어디에서 시작돼요? 믿음의 기도에서 시작된다는 거죠. 성도 여러분, 오늘 성도 여러분이 어떤 인생을 살든지 어떤 인생길을 가든지 믿음의 기도를 할 수 있는, 그러니까 기도에 믿음을 더할 수 있는 성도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저청중앙교회 성도들이 어디에 있든지 어떤 상황 가운데 있든지 믿음의 기도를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